파우더팩을 마시고 이번에는 에너지고스틱을 제가 마십니다. 이게 제가 금방 뜯어버렸는데 이게 에너지고스틱, 아, 핑크 레모네이드 맛 정말 제가 좋아하는 맛입니다. 네, 진짜 환상의 맛이에요. 그래서 저는 이제 따뜻한 물에 타서 먹는 걸 좋아하니까 이렇게 타서, 네, 파우더 팩을 먹고 난 다음에 이제 수시로 에너지고스틱을 음, 마십니다. 왜? 너무 좋으니까. 네. 이, 특히 이 맛은 정말 어디 파라다이스에 와 있는 느낌이에요. 네. 어, 한번 드셔보세요. 진짜로 맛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, 어, 좀 진하게는, 네, 한 잔을 이렇게 컵에다가 이렇게 마시면, 네, 색깔 예쁘죠? 네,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마시면서 좀, 음, 여유 있는 시간에, 네, 들이키면 진짜 좋습니다. 여러분들도 핑크 레모네이드 맛 한번, 어, 에너지고스틱 베리 맛도 좋지만 핑크 레모네이드 맛이 정말 제가 좋아하는 맛이에요. 여러분들도 한번, 네, 마셔보세요. 네, 저는 마시겠습니다.